여러분 안녕하세요. 압도적 유익한 페이퍼로지입니다. 자, PPT의 분위기를 확 바꿔주는 3요소 뭐죠? 폰트, 이미지, 동영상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런데 오늘은 이 중에서 폰트 중에서도 우리 우주, 미래, SF 분위기를 아주 팍팍 풍겨주는 이런 폰트들과 그리고 이것을 어떻게 사용하면 좋은지 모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시작하시죠. 자, 첫 번째는 이볼브 폰트입니다. 자, 이 폰트는 일반 폰트 그리고 에보 폰트를 함께 제공해 주는데요. 일반 폰트도 이곳저곳에 쓰기 참 좋습니다. 근데 지금 추천드리는 건 이제 우리 우주적인 느낌 팍팍 줘야 되니까 이 중에 에보 폰트는 특히나 우주적인 느낌을 많이 주는데요. 여러분 화면에 보시다시피 뭐 우주인, 뭐 달, 우주선 이런 이미지, 이런 소재와 함께 쓰기에 아주 제격인 폰트입니다. 자, 다운로드 링크는 설명란을 통해서 제공해 드릴게요. 두 번째는 앱스터 폰트입니다. 글자를 기하학 스타일로 마구마구 깎아내서 그냥 장인처럼 막 깎아 또 깎아 깎아낸 다음에 모던하고 우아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는 폰트입니다. 이 폰트는요, 특히 뭐 별, 갤럭시, 은하계, 블랙홀 같은 이런 진짜 생우주, 그렇죠? 생우주적 요소들과 같이 쓰면 궁합이 매우 잘 맞습니다. 우주의 신비함을 조금 더 한껏 끌어올려주는 그런 폰트입니다. 세 번째는 하프 폰트입니다. 이 폰트는 폰트명 그대로 글자들이 다 날아가서 반 정도씩만 남아있는 폰트예요. 그러니까 긴 단어, 긴 문장 이런 거 쓰기에는 아주 적절하지 않고요. 대신 짧은 단어를 표현할 때는 이만큼 세련되고 임팩트가 강력한 폰트도 없을 거예요. One more thing 하는 김에 하나만 더 소개해 드릴게요. 마지막은 바로 블랑카 폰트입니다. 이 폰트는 신비한 느낌을 많이 주는 폰트예요. 그래서 주로 우리 뭐랄까요, 뭐 아마존 같은 대자연, 인간이 범접할 수 없는 그런 우아한 자연이나 블랙 배경에 잘 어울립니다. 자, 지금까지 소개한 폰트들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링크는 여러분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고요. 오늘 알려드린 폰트는 전부 무료예요. 그리고 상업적으로 전부 이용이 가능한 폰트들이에요. 우리의 제안서 라이프에서 언제 어떻게 내가 우주적, SF적, 미래적 분위기 팍팍 내야 할지 알 수 없기 때문에 꼭 미리 다운로드 받으셔서 언제 올지 모르는 그때를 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압도적 유익한 페이퍼로지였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